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야, 이 새끼 거기 안 서! 이 새끼야! 거기 서!
가비 뒤졌나봐. 가비 뒤졌나봐. 시작합니다.
아!
말.
그럼 갑시다. 먼저 가!
가자, let's go!
오, 야. 브이로그. 빠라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백룸에 와봤는데요.
오, 너무 좋아요. 분위기 보세요.
지금은? 지금은?
아늑하죠?
이거 뭐지? 땅에 떨어져 있는 거 있는데? 비디오 테이프 같은 거. 얘들아, 이 쫄뱅이들아, 같이 가자.
<laughs> 가자 가자. 어디로 가 어디로 가.
저기 비디오 테이프 또 있어, 바닥에.
아, 잠깐, 잠깐. 내 팀 번호가 몇 번이야 지금?
큐랑 누나 3번. 내가 빵빵이.
02번이 갑이네.
2번이 가비. 그럼 1번은
없어 없어 없어.
뭐야?
지저해 지저해 지저해. T 눌러 T.
같이 가! 나를 두고 가지마 이 사람아! 얘 누구야?
나 최케빈 최케빈.
어? 설마 저거 시시 아닌가?
가보자 다시.
아, 탭 누르면 목표 나온다. 탭 누르면.
아, 이렇게 하는구나. 앞에 뭐가 있는데?
어, 뭐야 저거?
뭐 저거 의자 뭐야 이거?
야, 100% 뭐 나올 빌인데? 얘들아, 왠지 나 느낌 싸하니까 구멍 같은 거 찾아봐.
구멍 어딨죠?
에이, 미리 숨어있는 게 어딨나. 쫄보 누구야 이거?
가비 가비 가비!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!
난 케빈이야.
어디?
아, 케빈.
저기 있어.
아.
불 꺼, 불 꺼, 불 꺼, 불 꺼. 아, 나 녹화해야 되는데 쟤. 큐랑아, 나갔다 올게.
나 혼자 남겼죠.
저기 있다 테이프. 여기로 가서. 미친. 아,
큐랑이만 남은 것 같은데? 큐랑이 데리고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? 왜 소리 지르는 거야? <laughs>
다른 친구들 어딨어? 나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하려고 이 게임 한 건데 왜 다른 친구들 없냐고!
뒤졌어 큐랑아.
진짜 미치겠네!
아니 왜 이렇게 귀여워?
자고 와도 되나 이거? 아유. 떨어지지 마 이번에 진짜.
실제 상황이었으면 나는 큐랑이 30분 안에 버릴 자신 있어.
갑이 어디 갔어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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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어, 뭐야? 죽었어? 큐랑이 쓰러졌는데 잠시만. 야, 붕대 있어야 돼. 내가 붕대 가져올게. 너 여기 있어. 나 가져와 볼게.
내가 죽어 있겠지.
<laughs> 그럼 마지막을 내가 옆에서 지켜줘?
나를 버리고 가. 난 괜찮아. 쿨러.
여기 있다.
어, 저기 누구야?
사람 있어?
누가? 와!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야야야, 잠깐, 근데 괴물 소리 나. 좆됐다, 따라온다. <laughs>
나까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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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
와, 씨!
우린 살았지.
어, 여기 있다.
깨겠는데?
와, 하나만 찾으면 돼.
어, 저기 있다. 찾았어, 일로와.
괴물, 괴물 있어, 괴물 있어, 괴물 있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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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나까지마, 나까지마, 나까지마. 닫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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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.
오케이 오케이. 가비는?
아, 맞다.
<laughs> 미친놈아.
<laughs> 아, 맞다. 아, 가비.
아니, 미친놈아.
미안하다, 가비야. 어?
뭐야, 뭐야. 떨어진다.
우리 엘리베이터 갇혔어.
와!
어? 부딪힐 때 점프, 부딪힐 때 점프.
부딪힐 때 점프 이지랄하고 있네.
들려.
<laughs> 아, 미안해.
뭐야, 여기 어디야?
뭐야, 이 스테이지로 넘어왔다.
하나 고쳐봐. 그럼 어떻게 해?
F를 꾹 누르면은 다시 시작 중 이렇게 떠. 소리 난다.
오!
도망쳐, 도망쳐. 누구야? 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야? 어? 큐랑이었구나. 나 지켜줘, 나 지켜줘. 이거 내가 할 테니까 나 지켜줘. 내 말 듣고.
아, 알았죠, 알았죠. 아!
나 지켜준다 하지 않았어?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엄마! <laughs> 엄마, 내가 못난 딸이라서 미안해. 나 엄마가 나보고 결혼하라 그랬는데. 어. <laughs>
오, 쉣. 빛을 비추면 얘네 도망가는 것 같은데? 아, 나 혼자 남았나 설마?
맞아요. <laughs> 골든 정답.
야! 야, 이 새끼 거기 안 서! 이 개새끼야! 거기 서!
<laughs>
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 새끼가. 아우, 이거 키다가 그냥 불 꺼지면 뒤져야지. <laughs>
케빈이 할 수 있다! 이대로 다 깨버리자!
나 불 꺼지, 나 불 꺼지, 나 불 꺼지, 나 불 꺼.
이거
아니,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그냥 뒤질까? 금방 다시 할까 그냥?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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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어? 이건가?
오!
우와! 우와, 대박 멋지다!
오, 아니, 개쌉 고인물이야 그냥.
우와, 케빈이
근데 미안한데 나 정신력이 이제 심각해.
아, 진짜 캐리.
형, 이거 써봐, 이거.
그래. 어떤 애가 가져갔어. 어떤 싸가지 없는 애가.
어? 아, 이거는 숨어야 되나 본데? 잠깐만.
안녕.
야, 나도! 야, 내 건 없잖아! 이 배신자들아! <laughs>
어? 다른 친구들 어딨죠?
여기 여기
이거 일단은 이거 문. 아!
여기.
죄송한데 여긴 이미 사용 중이에요. <laughs>
큐랑아, 일단 여기 들어가. 야, 됐어 얘들아. 큐랑이 숨었어. 버리고 가자. <laughs> 근데 그 앞에 으르렁거리는 소리.
뭐야?
어?
아, 이거 뭐야?
이거 준비하고 열어야 될 것 같은데, H? 어, 열린다 열린다.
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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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다! 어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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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!
침착해 침착해. 아무것도 없어.
뭐가 아무것도 없어, 있잖아!
살려주세요!
<laughs> 뒤졌다. 어, 있네. 숨을 준비해봐. 여기 앞에 옷장에.
죽지 마, 알았지?
아니, 근데 큐랑이는 계속 사물함 안에 있어서 꼭 끝까지 되게 잘 살아남아. 공포영화에서 살아남으려면 저렇게 해야 되나봐. <laughs> 와, 개버지.
아이씨, 잘못 눌렀다. <laughs> 잘못 눌렀다.
잘못 눌렀다.
된 거 같은데?
우와!
아, 몰라.
케빈님을 살리면 깰 수 있다.
맞아, 맞아.
나머지 3명 최대한 미끼가 돼.
그리고 그 큐랑을 먼저 죽여야 돼.
<laughs>
아, 진짜 도움 1도 안 돼, 걔 진짜. 시끄럽기만 하고 그냥.
야, 여기 뭐 있어.
아, 막다른 길이다.
가보자.
저 앞에 누구야 저거?
혼자 갈 사람이 케빈님 말고 없지 않아? 큐랑이는 절대 혼자 안 다니고.
왜 이렇게 잘 알아?
<laughs>
근데 케빈이 어디 갔지?
저 케빈 죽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죽일 리가 없죠. 케빈이 죽이면 우리도 다 죽어.
아, 그런 거야? 가비 어디 갔어?
갑이 어딨지?
안녕하세요.
왜 혼자 있어?
애들이 갑자기 안 따라와요.
나 길 찾았어.
애들 저기 있는데 저기. 에? 진짜요?
애들 데리고 가자. 애들 데리고.
야, 얘들아!
여기 있다. 일로와. 찾았어.
얘들아!
내가 아까 얘네 따돌린 데가 여긴데 아직도 여기 있냐. 와.
에? 뭐 나와요?
내가 너네 따돌렸다고. 어, 다 왔다.
뭐야, 이 빨간색 버튼은?
오.
어, 됐다. 끝내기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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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나 빨간색이 싫어.
뭐야?
내 뛰어!
존내 뛰어!
이거 싫어하기 때문에.
여기까지인데?
문 닫아.
야, 내가 닫았는데 개 같은.
우와, 고마워 가비야. 어? 아, 안녕하세요.
뛰어!
뛰어!
존나 뛰어!
이건가? 파란색 key card? 씨발. 이 와중에 이거 key card를 찾으라고?
야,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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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!
찾았다, 찾았다, 입구가 보여! 찾았다, 입구가 보여!
얘들아, 달릴 준비, 달릴 준비, 열어. 가!
고고고고고고고고고.
아, 진짜 미치겠네 이거. 내가 왜 이거 하는 거야?
가비야! 가비 살았니? 가비 뒤졌나봐!
갑이.
가비 뒤졌나봐!
제발, 제발. 살아남았다, 살아남았다, 살아남았다.
끝에 도달.
끝에 도달했다고?
현재 그러합니다 나와.
현재 그러합니다.
네?
즐거움이 기다리고 있다고?
가비는?
야, 도파민 개쩐다. 와.
나만 죽었어.
자, 가비 이거 다음 거는 가비 없이 한 명 데려 구해서. <laughs>